아파트에 살고 있는 삼십 대 남성, 십이월 관리비 고지서를 받고 깜짝 놀랐습니다.
안녕하시어요, 김미미입니다. 제가 지금 여기 집 이사를 오고 매월 가스비가 뭐 만원대, 이만원대 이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십이월, 일월 가스비가 십일만 원대를 찍으면서 가스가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지금? 자, 보세요. 저는 딱 십팔 도로 해놔요, 보일러를. 그렇게 십팔 도로 쫙 켜놓고 뭐 건드리는 게 없어요. 뭐 껐다 켜는 것도 없고 외출로 이렇게 탁탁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물도 샤워도 그냥 조금 쓰고 이 엄동설안에 제가 경량 패딩을 이렇게 입어가면서 잘 때는 저 뭐야 전기 매트. 아니 그렇게 살고 있는데 진짜 가스요금이 십일만 원이 나와가지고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엄마 나 가스요금 십일만 원 나왔어 이랬더니 엄마한테 냅다 혼났거든요 지금. 이 가스비의 속상함을 달래고자 단열 뾱뾱이를 사왔습니다. 그거 오늘 붙이는 과정 같이 한번 보시죠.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지금 단열 시트 뾱뾱이를 사왔는데 창문 진짜 개 크지 않아요? 그리고 창문 지금 길이가 어느 정도냐면 이 미터 삼십이에요. 그래서 원래 삼천 원짜리로 퉁칠라 했는데 삼천 원짜리는 이 미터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육 미터짜리 오천 원 주고 사왔습니다. 일단 요거를 뜯어가지고 스프레이 차차착 뿌리고 붙이면 딱 끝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어떻게 붙이는 거지? 근데 이거 붙이면 창문을 못 여는 거 아니에요? 어떻게 붙이는지는 좀 알, 안 알아봐가지고 큰일 났네. 아, 오케이, 찾았습니다. 우선 먼지가 없도록 이 창문을 좀 닦아줄게요. 이런 느낌으로 딱 붙이면 될 것 같죠? 요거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요 안개 스프레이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! 이렇게 간단한데 전기세를 아낄 수 있다면 무조건 해야죠. 일단 제가 요번 달 내내 보일러를 똑같이 쓸 거거든요. 과연 얼마나 아껴지는지 한번 다음 달에 결과 보고를 여러분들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아마 요 영상부터는 제가 뭐야 요거 요거 이 쇼츠 있거든요. 이 쇼츠가 거의 한 삼십만이 나와가지고 아마 이 쇼츠로 유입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! 요즘 다이어트하는 유튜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 레시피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. 바로 오트밀 미역죽입니다. 저는 미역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일 차 비주얼입니다. 이런 느낌인데 여기에다가 물을 조금 더 부어서 한 이 약간 수족관 느낌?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약간 거북이가 살 것 같은 그런 자박자박한 느낌으로 해주시고 다시 돌릴게요. 아! 음! 제가 진짜 한 달 동안 요것만 지금 아침 저녁으로 먹을 생각인데 다이어터의 오트밀 미역죽 완성! 안녕하세요, 김미미입니다. 저는 지금 퇴근을 하고 보톡스를 한 대 때리러 왔는데요. 저 혼자 맞는 것이 아니라
안녕하세요.
함께 저희 맡기로 했는데 저는 일단 점제거랑 <laughs> 보톡스 한 대 때릴 건데
저도 여기 보톡스 한 대 때리겠습니다.
뭐 아쿠아필도 하시고 그리고 뭐 다른
아쿠아필도 할 거고요. 뭐 레이저도 할 거고요. 네. 아, 백오십만 원 쓸 예정입니다.
<laughs> 도착했으니까 또 이제 아봉을 해보겠습니다. 됐어. 지금 점제거를 위해서 다섯 개 빼기로 했습니다. 미미는 마취 중. 베리씨. <laughs> 그 역겨운 가식적인 미소 뭐죠?
재웠습니다.
<gasps> 야, 없어졌다.
그치?
야, 뭐야? 너 뭐야? 뭐야? 너 뭐야?
머리가 이상했으면 말을 해줬어야죠.
이상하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
어, 근데 효과를 좀 보시는 것 같아요, 벌써부터.
이거 바로 바로 본 것 같아가지고 여기가 근육이 원래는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.
네. 아, 걸 잡혀가세요. 무슨 그런 거짓말 치시면 잡혀가신다고.
누가 나 잡아갈 건데. <laughs>
짠!
오늘은 화장품계 가성비 레전드 와이즐리라고 혹시 아시나요? 제가 진짜 피부가 너무 예민해가지고 뭐 선크림만 발라도 진짜 뭐 무조건 막 이렇게 뭐가 나고 그랬어요. 아, 이게 맞는 게 없는 거예요. 그러다가 그 뒤로 제가 이제 딱 정착을 한 게 있습니다. 바로 와이즐리입니다. 요 지금 박스에서 최고의 가성비가 아니면 팔지 않는다는 요런 당당함, 자신감! 싸다는 거죠. 진짜 개싸요, 여러분. 진짜 말도 안 되고, 요즘 시대에 선크림이 진짜 이천 원대? 아니, 이 선크림이 왜 좋냐면 그냥 가격이 일단 미쳤고 엄청 로션 같은 제형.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저희 남자분들 선크림 바른다 그러면 벌써부터 짜증나. 막 옛날에 우리 막 고등학교 때 축구할 때 그 바르던 바디 선크림 요런 거 보면 <gasps> 얼굴에 캉 뜨고, 알죠? 그 느낌 알죠? 근데 이제는 그런 게 없다. 보세요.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근데 요렇게 진짜 로션같이 걍 발려. 요렇게 여기 살짝 발라볼까? 여러분 보세요. <laughs> 어, 잠깐만. 백탁 별로 없다 그랬는데 너무 많이 발랐다. 너무 바, 너무 많이 짰다. 너무 많이 짰다. 잠깐만. <laughs> 요렇게 요즘 약간 드럭스토어 같은 데 가서 선크림 보면 백탁 별로 없는 제품들 진짜 많잖아요. 그 제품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무엇보다 발림성이 진짜 좋고 끈적임 없고, 그리고 가격이 이천 원대라는 거는 진짜, 만약에 내가 선크림 뭐 바르면 뭐 난다 싶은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이라면 광고 아니고 이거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뭐 발랐을 때 여드름이 안 나가지고 제 친동생한테도 추천을 해줬던 그런 제품이거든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